청첩장이나 부고장 링크를 받으면 자연스럽게 클릭하게 되죠. 한 범죄 조직이 사람들에게 가짜 링크를 보내고 누르면 악성 앱이 깔리도록 했습니다. 이렇게 빼낸 개인정보들로 백이십억 원을 가로챘습니다. 황재영 기자입니다.
지하주차장 구석에 세워진 차량으로 경찰이 다가가더니 타고 있는 남성을 내리게 합니다.
내려! 문 열어! 건들지 마, 핸드폰!
차 안엔 휴대전화와 뒤엉킨 전선 등이 가득합니다. 지난 이천이십삼 년부터 이 년간 약 천 명으로부터 백이십억 원을 가로챈 일당 열세 명이 경찰에 붙잡혔습니다. 일당은 무차별적으로 부고, 청첩장, 과태료 문자를 보내고 피해자들이 링크를 누르면 핸드폰에 악성앱이 깔리게 했습니다. 악성앱을 통해 개인정보를 빼낸 뒤 신분증을 위조하고 휴대전화를 복제해 금융계좌에서 돈을 빼냈습니다.
탈취한 권한 및 정보를 이용하여 피해자 명의의 휴대폰을 개통하였습니다. 위조 신분증 등을 이용하여 금융거래, 금융기관 모바일 뱅킹 앱에 침입하고.
일당은 경찰의 추적을 피하기 위해 차량을 타고 전국을 돌아다니며 범행을 저질렀습니다. 피해자 중엔 예순세 번에 걸쳐 사억 팔천오백만 원을 탈취당한 경우도 있었습니다. 경찰은 국내에서 범행을 주도한 중국인 A씨 등을 검찰에 넘기고 해외에서 지시를 내린 중국인 두 명에 대해선 인터폴 적색 수배를 내렸습니다. 티비조선 황재영입니다.